안녕하십니까, 오종태입니다. 11월 8일입니다. 토요일인데 이래저래 좀 강의가 이제 이틀 남아서 준비할 부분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에 대해서 지금 2주간의 러셀과 S&P와 나스닥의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 2주간이 가장 시장이 변동성이 커진 구간이죠. 이 변동성이 커진 구간에서 이 사람들은 이게 방향성이냐 아니면 문제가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3이라는 숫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처음에 어떤 갑작스러운 사건이 나타나면 사람들은 그 부분이 놀랍기 때문에 그 부분의 영향과 이슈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이 되면 두 번째 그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 현상의 강도는 적어졌지만 그 현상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제의 경험을 통해서 반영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 부분의 실제 미분값은 작아졌지만 행동값은 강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그 현상은 이제 기정사실화되는 과정을 겪기 때문에 그 기정사실화되는 과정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그 현상을 매우 강하게 만들 수 있는데, 어제가 그러한 3일째였죠. 오토가 며칠 전에 말씀드릴 때 이 이틀 동안에 장 후반의 흐름이 꺾이는 것이 이게 불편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는 반대였습니다. 아침 시작할 때 많이 하락했고, 근데 이 부분이 연방정부의 셧다운에 대한 합의를 위한 노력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서 장이 반등했는데, 실질적으로 그 뉴스 때문에 반영했냐라는 부분들은 정확하게 좀 해석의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셧다운 이슈 때문에 빠진 게 아니잖아요. 근데 셧다운 이슈 때문에 빠졌다라 아닌 것이 셧다운 이슈 때문에 개선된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뭔가 심리적인 위안을 얻고 싶은 것에 대한 심리에 준 영향이 연방정부 뉴스가 플러스 값을 준 것이어서 실질적으로는 연방정부 때문이라는 펀더멘탈 이슈 때문보다는 그 부분을 통해서 안도감을 느꼈다는 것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최근에 시장 움직임의 핵심을 심리라는 팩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도 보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S&P는 살짝 플러스로 돌아섰고 나스닥은 살짝 마이너스 선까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변동이 커지는 구간에는 사람들은 짧은 구간을 가지고 생각을 하죠. 왜 그러냐면 자기가 매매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짧은 구간의 움직임이 급격하게 변하니까 그 부분을 자세히 봐야 되기 때문이고, 반면에 지금 현재 역사적 고점에서 이 부분의 변동값이 크게 작용하려면 긴 로직이 훼손됐느냐 아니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로직의 변동값이 있느냐를 봅니다. 그 부분이 지금 당연히 AI 로직이 가장 그 부분이 큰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이 동일한 차트를 단기를 봤으니까, 초단기를 봤으니까 장기를 봐보시죠. 자, 장기의 5년짜리의 움직임을 보고 계십니다. 이러면 키는 낮지만 지금 뭐 의미 있게 조정폭이 나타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이 사이에도 이런 수많은 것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지금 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슈에 정의를 내려보면 변동성 이슈가 70, 80%를 차지하고 방향성 이슈는 20, 30%를 차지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지금 모트는 현재 시장에 대한 성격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초단기와 장기를 봤으니까 중기도 확인은 해봐야겠죠. 중기는 우리 시장의 움직임과 오트폴리오가 지금 이제 1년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그 1년에 대한 구간을 같이 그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S&P 지수와 코스피와 중국 상하이 지수를 세 가지를 우리가 추적을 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2기가 끝난 시점에서는 지금 31.7%로 마치고 시장보다 양호한 성격이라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ETF나 이런 것들을 적용률을 높여서 이제 3기부터는 좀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데, 그 사이에 2주간의 전환기가 있어서 그 구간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먼저 드렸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지금 net exposure를 77%로 넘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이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시장에서 조심한다라는 것 자체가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조정 구간이 나타나고 있는 이 구간에 보시다시피 net exposure를 77%에서 53%로 낮춘 상태로 왔기 때문에 지금 2기 마지막에 끝났을 때 정도의 레벨을 옆으로는 유지하고 있는, 시장은 마이너스가 났지만 실제 우리 수익률은 플랫 정도는 지키고 있는 그러한 정도로 다행히 변동성에 대한 대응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구간이 너무 급격해서 우리 새롭게 3기에 조인하시는 분들과 1, 2기 전우님이 이 전환기가 상당히 어려우셨을 거예요. 당연합니다. 이런 역사적인 변동성과 방향성이 있는 구간에서 포트를 조정한다라는 게 쉬울 수가 없잖아요. 이번에 경험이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하는 곳에 더 좋은 재료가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경험한 것과 시장이 움직인 것은 전혀 나한테 주는 영향이 다릅니다. 그게 마이너스가 조금 나면서 하신 경우가 지금 분명히 시장이 너무 가팔랐기 때문에 분명히 좀 제 수익률보다는 있을 거예요. 제 수익률보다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편안하게 생각하시면서 길게 보셨으면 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변동성을 대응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에 대한 조심성을 강화한 부분도 있지만 중국에 대한 비중을 늘린 부분도 있습니다. 헤지와 중국 비중을 같이 늘리면서 국내와 미국을 줄인 거죠. 그래서 헤지 비중은 뭐 당연히 시장이 하락할 때 기여를 했고, 중국은 지금 이 세 개의 시장 중에서 상대적으로가 아니라 상대적이면서 절대적으로 플러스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비중을 늘려놓은 부분의 효과가 좋은 쪽으로 작동을 한 게 지금 최근에 이 전환기를 다행스럽게 옆으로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죠. 그래서 1년이라는 기간으로 봤을 때 아까 설명드린 왜 변동성을 더 높게 비중을 높게 생각하느냐라는 부분은 지금 기술적으로 봐도 지금 이때 2월에서 4월에 시장이 매우 안 좋았을 때, 이때 보시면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는 부분, 이때도 조정이 시작되면서 거래가 많이 증가하는 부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은 거래가 올라갈 때 늘었다가 내려갈 때 감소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사람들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많이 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봤어도 생각의 변화가 아직 크게 일어나거나 그 크게 생각의 변화가 행동으로 반영되거나 한 부분은 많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중국에 대한 우리의 비중은 높였는데 어제 중국 관련된 뉴스가 좀 신경 쓰이는 게 나오긴 했어요. 10월 수출 데이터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약하게 나왔는데 이 부분을 세그먼트별로 따져보면 미국 시장이 지금 현재 관세 정책 이후로 계속 안 좋은 것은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 그 부분을 나머지 지역에서 채워가고 있었는데 그 나머지 지역의 데이터도 같이 떨어지고 되려 미국은 좀 올라왔죠. 마이너스 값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부분을 두 개를 더했을 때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좋지 않았던 부분은 좋았던 것보다는 나쁩니다. 이거를 자기가 자기 포지션을 갖고 있다고 이걸 너무 긍정적으로만 해석하면 거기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안 좋은 건 안 좋은 겁니다. 신경 쓰이는 데이터가 맞습니다. 근데 전반적인 부분을 봤을 때 중국에 대한 부분이 이 미국에 대해서 떨어지는 이 흐름이 단지 요번 관세 정책만이 아닌 것이죠. 구조적으로 낮춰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부분을 채워가고 있는 부분들도 들락날락하지만 세상에 그 큰 경제가 움직이는데 들락날락 안 하기는 어려워도 사실 이게 폭이 좀 커 보이긴 하죠. 네, 그래도 이건 코로나 때니까 좀 예외적인 것으로 하고, 또 이 관세 정책이나 이러한 탈세계화의 정책이 너무 세니까 이러한 들락날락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유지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수출 수입을 왜 합니까? 결국은 돈을 벌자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도 투자는 돈을 벌자고 하는 거죠. 뭐 오투가 투자와 삶이라는 주제를 다루지만 돈 못 벌면서 삶을 잘 살겠습니다. 뭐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무역 수지를 보시면 무역 수지에서의 이 데이터는 계속적으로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무역량의 변동값보다 무역 수지가 양호하게 유지되고 있다라는 그 부분의 흐름은 중국 경제에 다른 쪽은 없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같이 해야겠죠. 자, 다시 전체 시장으로 돌아가서 시장이 지금 변동하고 있는 부분의 가장 큰 이유는 많이 샀기 때문이죠. 지금 주식을 역사상 고점이라면 그 역사상 고점에 있는 시가총액이 가장 큰 것이고, 그 시가총액이 가장 큰 것이 전 세계 개인 혹은 미국의 개인으로 봤을 때 가장 비중이 주식이 많아요 라는 부분이 당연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현상이 과매수된 현상을 나타내는 이 유포리아 인덱스에 의해서 가장 역사상 센 부분에 와 있는 부분, 이 코로나 사태 때 못 움직이는 상태에서 주식만 하던 그때보다도 더 올라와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것은 이 부분이 넘기 시작한 건 사실 몇 달 전이에요. 몇 달 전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넘었어. 이게 말이 돼? 이제부터 조심해야지 라고 했으면 지난 한 3개월 동안 주식을 안 갖고 있었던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3개월 동안 주식을 안 갖고 조심한 것과 지금 최근에 이 부분을 가지고 있던 것과 두 부분을 따져보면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가장 나을 것이고, 둘 중에서는, 그리고 우리처럼 비중을 잘 조절했던 이 비중을 변동을 잘했다면 이 사람이 가장 낫겠죠. 그 부분을 같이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포리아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가 되면 시장에서 그런 현상이 단 하나만 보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코스피 7500 간다라는 그 TP가 나왔다고, 목표 지수가 나왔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던데, 제가 뭐 직접 만난 분들도 있고 만나지 않은 분들도 이 팀에 있는데, 그렇게 아무 얘기나 하는 분들이 아닙니다. 매우 깊게 넓게 고민하는 성향을 가진 분들이 해당 증권사의 전략팀에 계신 분들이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뉴스 타이틀만 보지 마시고 이 확인하실 수 있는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방법이. 요즘은 텔레그램에도 다 이런 자료들을 직접 증권사들에서 올리고 계시니까 그 부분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되면 그 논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논리를 확인하시게 되면 한국 증시 역사에서 EPS와 P, valuation이죠. 이익과 valuation이 동반 상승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일이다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글로벌 사이클 현상에 레버리지가 있는 국가 구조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전 세계 경기에 사이클 순환을 하고 있을 때 그 사이클의 영향을 더 크게, 좋게, 더 나쁠 땐 더 나쁘게 받는 변동폭이 크다라는 얘기죠. 경제 구조가. 우리는 내수가 없기 때문에 수출에 연동된 구조를 갖고 있고 그 연동된 구조가 글로벌 경기에 대한 바로미터로서의 폭발력이 좋거나 안 좋거나 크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모투가 말씀드리는 것은 2009년 이후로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사이클 경제가 아니라 이제 구조화된 부분으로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설명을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그 점이 있다 하더라도 기존의 구조가 없어지진 않죠. 줄어드는 거죠. 그 줄어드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작동하는 부분에서 과거에서 있었던 좋았던 상황이 지금 발생할 수 있다라는 방식의 생각을 반영하고 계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EPS와 PE가 동반 상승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도 PBR 기준으로 1.4배, 1.5배 정도를 타겟으로 잡고 보고 있습니다. 지수로 따지면은 한 4,600 정도가 될 텐데 그 정도까지 상승을 하는 것이 합리성 영역 안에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있지만 좀 생각이 다른 것은 과거에는 이 ISM 제조업 지수, 경제 전체의 세계 경제의 바로미터를 할 수 있는 이것과 같이 움직이는 연동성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2009년 이후로 그 연동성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떨어진 부분만큼 이걸 동일하게 사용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에서는 생각의 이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 부분을 뭘로 채워나가야 되느냐? 우리 경제의 자체적인 구조적인 힘을 만들어서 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지난 10년, 20년 동안 갖고 있었던 K-뷰티, K-팝 이런 것들은 구조적인 부분이지 사이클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AI에 동반돼서 우리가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갈 수 있는 부분은 구조적인 부분이지 사이클 부분 때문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인 게 아니란 말이죠. 그 부분을 같이 넣어야지 과거에 이랬으니까 지금도 이럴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는 생각이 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7,500이라는 숫자를 이 자료에서 확인이 되는데, 특히 장기 강세장 시나리오에서는 향후 실적 전망 변동에 따라 수정될 수 있지만 코스피는 7,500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네, 지금 현재 코스피 영업이익 추이가 계속적으로 올라가서 영업이익 지금 2026년 내년입니다. 400조대에 대한 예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반영하고 또 더 좋을 수도 있는 상황, 그런 것들을 많이 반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는 얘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상이 역사상 고점에 있으면 사람들이 흥분을 하지 않기 어렵죠. 게다가 뒤늦게 참여한 사람들은 그 뒤늦게 참여한 부분을 보상받기 위해서 더 빠르게 내가 그것을 달성하겠어. 쟤 번 것만큼 나도 늦게 했지만 벌 거야 하고 싶은 심리 때문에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되고 그게 빚을 사용하게 되는데, 최근에 좀 이슈가 됐었죠. 이 권대영 부위원장님이 빚투도 레버리지의 일종이다라고, 그동안 빚투를 나쁘게만 봤는데 레버리지 일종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치를 하는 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투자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같을 수는 없겠죠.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용을 극히 자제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 정도의 전문성 있는 레버리지를 사용한 투자를 하려면 오투 전후에 안에서 정도 그런 보호막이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이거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용거래 잔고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온 것은 지금 이건 데이터를 가지고 보는 것과 아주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을 잘 면밀히 봐야 됩니다. 지금 신용을 늘리면서 이 지수가 올라왔지만 4월 달부터 8월 달까지 올라온 신용은 진짜 선수들이 레버리지까지 써서 한국 시장이 된다라는 걸 파악하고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낸 분들입니다. 이때 오투도 지수의 한국 시장 비중을 보시다시피 지수의 한국 시장 비중을 지금 40%를 적용하고 있는데, 한국에 대해서 40%인데 이거를 60%까지 가져갔어요. 이거는 포트폴리오 내에서 한국 시장의 레버리지를 1.5배로 사용한 겁니다. 이거를 실제로 이 구간에서는 했는데, 이 구간은 이제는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이 욕심 때문에 아니면 사람들한테 뒤처질까 봐 하는 두려움 때문에 생긴 신용잔고 증가입니다. 이거를 그냥 쭉 선만 그려놓고 같이 얘기하는 것은 정말 유치원생이죠. 예? 좀 이러지 좀 맙시다. 이러지 좀. 응? 어른이 돼서 사회 어른으로서의 방향을 제시해야지, 이따위 짓거리 하고 있으면 사람들을 다치게 만들 수 있는 또 씨앗을 키우는 건데, 투자 전문가가 아니면 투자 전문가한테 조언을 받아서 이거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가이드를 하던가 의견을 표명하던가 해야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좀 이 세상의 사회에 좀 어른이 없는데 좀 어른이 좀 각 분야마다 자기 역할을 잘하는 사회가 좀 됐으면 좋겠네요. 그렇지만 그러한 어른들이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이진 않죠. 미국 시장이 지금 사례 데이터를 보고 계시는데, 마진 지금 이때 네, B2죠. 이 B2에 대한 비중이 올라가는 사이즈를 보십시오. 이게 지금 코로나 때인데, 코로나 때 있었던 부분들을 엄청나게 뛰어넘은, 그리고 각도도 이때의 각도보다 훨씬 더 직각으로 올라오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걸 말릴 수가 없어요. 말린다고 안 말려지는 걸 말리러 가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현명한 행동은 아닙니다. 그거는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오투는 현명하지 않은 투자자들을 말리러 다니지 않습니다. 현명하고 삶에 진지한 투자자들이 우리 전우에 함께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의 단기적인 이슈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 연방정부 폐쇄에 대한 부분이 뭔가의 개선의 가능성을 보고 시장에 올렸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지금 시장에 빠진 이유는 아니지만 경제에 대한 부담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셧다운이 어떤 정도의 비용을 발생할 것인가 라는 것을 주간으로 어떤 회사는 10 billion이라고 얘기하고 어떤 회사는 30 billion이라고 얘기하면 모르니까 중간이라고 치죠. 20 billion이라고 하면 200억 달러가 매주 GDP에서 손실이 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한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길게 가는 게 좋을 리가 없죠. 근데 이번 상황이 시작될 때 이번 가장 역사상 길게 갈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공항들이, 특히 공항에서 이슈가 많은 것 같아요. 공항들이 지금 안 돌아간다. 연방정부에서 컨트롤하는 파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 민간에게 가장 영향을 크게 줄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27일이 지금 이제 추수감사절이라서 이때 우리를 추석이잖아요. 추석 전에 이제 열차나 비행기, 얘네 뭐 비행기가 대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못 다니게 한다라고 하면 이 문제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부담이 클 겁니다. 지금은 과거보다 다수의 사람들한테 정치권이 신경을 쓰면서 정치를 해야 되는 세상입니다. 포퓰리즘이라는 것 자체도 다수를 대상으로 먹히는 전략이에요. 그게 좋으냐 아니냐, 뭐 옳으냐 틀리냐, 길게 가냐 이런 건 모르겠지만 먹히는 포인트는 다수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수감사절을 건드린다 라고 하는 거는 무모하다라는 생각을 가질 만한 내용이 겁니다. 이 두 가지의 상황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뭔가 이것이 길게 될 거라고 예상, 가끔 오토도 예측을 합니다. 예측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예측을 적정히 하려고 하는 거죠. 예상을 했던 것처럼 지금은 이게 추수감사절 근처에 타결이 될 확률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트럼프의 지지율은 40%대에서 30%대로 39%로 낮아졌습니다. 지금 트럼프 쪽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민주당에서 먼저 제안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공화당에서는 거부를 했다라고 하지만 뭐 정치, 뭐 세상 모든 거 아시잖아요. 바로 바로 오케이 하는 것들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진행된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가능성이 높아지는 신호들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 부분을 어제 시장에서는 포인트 시점으로 잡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호재적인 부분이 주식시장에서는 봤다라고 하면 채권시장을 한번 볼까요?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크레딧 스프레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high yield spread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다라고 며칠 전에 말씀드렸고, 옆으로 갈 확률이 가장 높고 이게 다시 떨어질 확률은 가장 세 번째로 낮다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옆으로 지그재그하는 형태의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시장은 변동성이라고 파악하고 방향성이라고 파악하지 않는 그러한 이유를 채권 시장의 관점에서도 확인할 수도 있는 것이고, 반면에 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채권 시장은 조심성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심리와 함께 시장에서는 이런 큰 변동성이 커졌을 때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것과 함께 논리를 살펴야 됩니다. 지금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때 부러질 때, 관세에 의해 부러질 때 이 부분 정도까지는 펀더멘탈 팩터로 부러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깨고 내려가는 여기서부터는 이 부분은 심리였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서 보면 이 전 고점들과 연계된 이 선이 보이시죠? 이 정도의 선. 이렇게 된 이 선을 지금 이때의 로직이 깨질 정도의 상황이냐 아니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 당시에는 저는 이 정도까지의 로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 선이면 펀더멘탈은 반영했다. 근데 심리를 반영해서 추가적으로 이 부분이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여기 정도까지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당시에 우리 1기 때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그 당시에 깨졌었죠. 이건 뭐냐면 완전히 유포리아와 꼭 또 반대인 공포에 의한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 이때 났던 것이죠. 그래서 당시에 제가 VIX가 아니라 inverse VIX를 매수했었어요. VIX의 거꾸로죠. 그 부분을 잘 버티기는 어려워서 수익은 잘 안 났지만 아이디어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자, 그것처럼 지금의 상황에서도 무엇이냐면 이 선에 대한 부분이 이 부분이 어느 정도의 로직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확인이 중요합니다. 자, 이때를 깨고 내려가는 로직이 정말로 발생했느냐, 혹은 트럼프가 그때 관세 또 때린다고 난리 쳐가지고 했었던 이 로직이죠. 이 정도의 로직을 깨고 내려갈 정도의 지금 상황이냐라는 부분을 봐야 됩니다. 지금 그 부분을 충분히 넘어가는 이 상황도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동시에 적용해서 이 정도라고 봐준다 하더라도 뭐 한 전에 이러한 기술적인 저항대가 있으니까 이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까지 내려간다라고 하면 당시 이 부분과 당시에 썼던 이 당시의 상황과 유사한 로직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지만 이때부터는 생각을 많이 다시 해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아까 설명드린 방향성으로 좀 더 보는 것보다 변동성으로 보는 부분은 이러한 구간에서의 어떠한 시장이 소화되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반면에 이 부분을 그러면 이렇게 넘어설 수 있는 그러한 로직이 나타날 수 있느냐라는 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능성이니까 바꾸겠습니다. 전부 다. 자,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이냐. 그래서 이 로직의 힘을 계속적으로 유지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확실한 느낌이 있으십니까? 그 느낌이 없기 때문에 일단 지금의 상황을 이러한 밴드 혹은 이러한 밴드로 생각하는 것이 기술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로직적인 관점에서도 중요하다라는 부분. 그래서 심리와 함께 어떤 논리를 갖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말씀드린 대로 오투는 변동성이 7, 80%를 차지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net exposure를 아까 설명드린 이걸 50%보다 낮게 가져가지 않고 50%보다 높게 가져간다는 것은 시장의 기회를 위험보다 더 살짝 더 아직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50%를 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중요하게 제가 봤던 것은 비트코인 움직임입니다. 이 비트코인 움직임이 이 부분이 만약에 계속적으로 빠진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은 지금 개념이 좀 약해졌지만 유동성 신호를 계속적으로 주요 지표로 보고 있는데, 심리만이 아니라 유동성도 같이 약해진다면 시장에 대한 로직이 달라집니다. 근데 어제 비트코인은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시장의 움직임과 함께 플러스 값 혹은 안정감, 플러스라고 하기 좀 어렵겠죠. 안정도를 강화하는 데 기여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면에 좀 신경 쓰이는 건 전일 업종별 움직임을 보고 계시는데, 보시다시피 테크가 다 약하고 테크 이외의 것들이 강해서 끌어올렸어요. 물론 테크들도 반등을 많이 했죠. 많이 빠졌다가. 근데 이런 식의 그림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미국이 다시 이러한 그림을 그리려고 한다면 이게 지금 에너지 주식이나 유틸리티 주식이나 보험주나 금융주나 이런 걸로 저게 가능할까요? 테크여야 되겠죠. 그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업종별 움직임이 이 흐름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뭔가 이런 느낌을 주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을 업종단에서 하게 됩니다. 최근 당연히 시장은 테크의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sell-off 동안에 조정받은 폭이 당연히 빅 테크들이 많죠. 예. 알파벳이 거의 조정을 안 받았네요. Thank you. 잘 버텨주길 바래. 그래서 이 부분들이 또 이게 우리 전우님들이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게 부담스러워 하시기도 하시는구나. 하여튼 길게 보십시오. 네, 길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흐름이 겹쳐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결론을 내기는 아직 어렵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변동성 구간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오늘 시장에 대한 제 판단입니다. 이제 곧 이틀 남았습니다. 네, 월요일부터 우리 마스터 클래스가 시작이 되는데, 제가 98년도에 금융업계에 처음으로 들어왔는데 그때 코스피 지수가 280이었어요. 참 운이 좋죠. 이때 업계에 들어왔습니다. 운 좋은 놈 못 이깁니다. 네, 운 좋은 사람하고는 싸우는 게 아니라 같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현재 3950, 4000을 넘었다가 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산의 꼭대기에 굉장히 높은 구간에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돼요. 근데 투자는 중요성이 삶에서 계속 중요해졌기 때문에 안 할 수는 없는 그러한 딜레마에 빠져 있는 전우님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오다 보니까 이 여의도를 지나오게 됐는데, 제가 지난 1년 동안에 그 금융권에서 운용사 세 곳에서 펀드를 같이 만들자고 하시는 분들이 제 포트폴리오로, 그리고 랩 상품을 운용해달라는 증권사 두 군데에서 다섯 군데에서 찾아오셨었는데, 그 부분을 잘 화이팅 하시라고 후배들을 돌려보내고 말았어요. 왜 그랬냐면 저는 이제 투자의 영역은 여의도 분들, 우리 금융권 지금 후배님들이 잘 해주시길 바라고, 저는 이제 투자와 삶이라는 두 가지 주제가 같이 방향성을 가지고 풍성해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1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하시는 전우님들과 이제는 팀이 공동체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이틀 후에는 새로운 3기분들도 반갑게 맞이해서 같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전략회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